Car Exterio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픽업트럭 세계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그리고 가장 예상 밖의 차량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운 2026 삼성 4WD 픽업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네, 바로 그 삼성입니다. 기술력, 정교한 디자인, 혁신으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브랜드 삼성이 거친 픽업트럭 시장에 공식적으로 뛰어들었고 그 결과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첫인상부터 이 트럭은 기존의 틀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습니다. 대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와 진정한 오프로드 성능을 결합해 단순히 새로 등장한 픽업이 아닌 강렬한 선언처럼 느껴지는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전면부는 넓고 자신감 있는 자세로 강한 인상을 주며 디지털 감성이 느껴지는 일체형 그릴 디자인과 슬림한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전면을 가로지르며 기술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공격적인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야간에는 이 조명 시그니처가 더욱 또렷하게 드러나며 도심에 주차되어 있든 비포장 도로를 질주하고 있든 멀리서도 단번에 삼성 픽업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이 분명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2026 삼성 4WD 픽업은 공기역학과 강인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깔끔하면서도 근육질의 바디라인을 보여줍니다. 각진 형태로 강조된 휘어아치는 대형 all-terrain 타이어와 대담한 알로이 휠을 감싸고 있으며 아스팔트 위에서도 거친 지형에서도 모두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차체 패널은 단단하고 목적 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도어와 사이드 스테이는 미묘한 tech 감성의 디테일이 더해져 있습니다. 하부에는 거친 환경을 견딜 수 있도록 강화된 cladding이 적용되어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프리미엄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적재함 역시 매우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사용자가 수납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하고 디바이더를 추가하거나 전원 콘센트와 스마트 액세서리를 직접 통합할 수 있는 지능형 모듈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삼성의 영향력이 분명히 드러나며 모든 요소가 단순한 기계적 구성보다 세심하게 설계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에서도 픽업은 미래적인 테마를 이어갑니다. 전면 조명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full wide LED taillight bar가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Tailgate는 전동식 스마트 방식으로 키, 스마트폰 또는 제스처를 통해 개방할 수 있습니다. 범퍼 안쪽에는 적재함 접근을 돕는 통합형 스텝 시스템이 숨겨져 있으며 강화된 견인 장치는 이 트럭이 단순한 라이프스타일 차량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단지 집 앞에 세워두기 위한 픽업이 아니라 실제로 짐을 싣고 끌며 거친 작업을 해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비율은 과도하게 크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강인해 불필요하게 투박하지 않으면서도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 아래에는 오프로드 주행과 장기적인 내구성을 모두 고려해 설계된 견고한 ladder frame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첨단 4WD 시스템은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모래, 진흙, 눈길, 암반 주행, 그리고 자동 적응 모드 등 다양한 지형 모드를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실시간 주행 조건에 따라 각 바퀴에 전달되는 토크를 지능적으로 분배해 예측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미끄러운 산길을 오르거나 폭우 속 고속도로를 달릴 때에도 구동계는 지속적으로 반응하며 접지력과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역시 인상적인데 주행 모드에 따라 차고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는 adaptive 시스템을 갖춰 오프로드에서는 지상고를 확보하고 일반 도로에서는 공기역학과 승차감을 개선합니다. 파워트레인 구성은 전통적인 트럭 팬부터 기술 지향적인 운전자까지 폭넓은 소비자를 만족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라인업에는 높은 토크와 견인 성능을 위한 고출력 터보 엔진이 포함되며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고려한 하이브리드 버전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삼성의 엔지니어링 철학은 부드러운 출력 전달, 진동 최소화, 그리고 장기적인 신뢰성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가속은 과하게 공격적이보다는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느낌이며 필요할 때는 즉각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견인 능력 또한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트레일러, 보트, 중장비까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곳에서 삼성이 진정한 강점을 드러냅니다. 2026 삼성 4WD 픽업의 실내는 전통적인 트럭 캐빈이라기보다 고급 기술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내구성 높은 가죽 또는 친환경 대체 소재, 그리고 brushed metal 포인트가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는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차량 제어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대형 파노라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이룹니다. 화면 그래픽은 선명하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직관적이고 삼성의 디스플레이 기술 경험이 그대로 반영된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부터 오프로드 주행 데이터, 카메라 view, 차량 진단 정보까지 모든 것이 깔끔하고 사용자 맞춤형 레이아웃으로 제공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뛰어난 연결성을 갖추고 있어 스마트폰 연동, 무선 업데이트, 음성 제어, 그리고 운전자 습관을 학습하는 기반 기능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음성 명령만으로 공조 설정, 서스펜션 모드, 적재함 조명까지 조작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역시 큰 장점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몰입감 있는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배려도 충분해 넉넉한 legroom, 후석 공조 조절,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갖추고 있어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실용성 역시 실내 전반에 걸쳐 핵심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 무선 충전 패드, 조절 가능한 컵홀더, 그리고 완전히 접을 수 있는 뒷좌석을 통해 실내 적재 활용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trim에 따라 열선 동풍 메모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몇 시간 동안 운전하더라도 우수한 방음 성능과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실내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 또한 2026 삼성 4WD 픽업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책 36 35 20도 카메라 시스템, 그리고 차량 하부와 주변 장애물을 확인할 수 있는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까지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모드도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면서도 운전자의 주도권은 유지합니다. 삼성의 소프트웨어 역량은 이 모든 시스템에서 빛을 발하며 부드러운 작동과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 이 픽업 트럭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거친 성능과 스마트 기술을 억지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결합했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트럭의 감성을 대체하려 하기보다는 그 경험을 한층 더 발전시키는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조향 감각은 정확하고 승차감은 예상보다 훨씬 세련되었으며 전체적인 주행 경험은 안정적이고 자신감 넘칩니다. 데일리 차량으로 사용하든 주말 아웃도어를 즐기든 혹은 본격적인 작업용 차량으로 활용하든 2026 삼성 4WD 픽업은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강력한 경쟁자들로 가득한 픽업 시장에서 삼성의 도전은 대담하고 야심차며 예상보다 훨씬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경쟁에 참여하는 수준을 넘어 현대적인 픽업 트럭이 어떤 방향으로 진화할 수 있는지를 새롭게 제시합니다. 인상적인 외관 디자인, 진보된 4WD 성능, 기술 중심의 실내, 그리고 탄탄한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2026 삼성 4WD 픽업은 가기남과 혁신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픽업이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기대해 보시고 자동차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가장 흥미로운 모델들을 계속해서 만나보고 싶다면 Car Exterior를 통해 함께해 주세요.